5분은 아주 짧은 시간이지만 건강상의 이유로 갑작스런 응급상황에 처한 사람에게는 생명을 지킬 수 있는 시간이기도 한데요. 영등포 소방서가 주민들의 응급상황 대처 능력을 고취시키기 위해 찾아가는 안전교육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장선영 기자입니다.
영등포구 지역의 한 오피스텔 공사 현장. 영등포 소방서가 실시한 안전교육은 일반인보다 안전사고에 쉽게 노출된 공사장 인부들을 대상으로 진행됐습니다. 교육에서는 동료가 작업장에서 심정지 사고가 발생한 것을 가정해 응급구조 요청과 심폐소생술 등 실제 응급대처법과 실습하는 것으로 운영됐습니다. 1시간여 남짓한 교육이었지만 매체를 통해 간접적으로나마 응급상황 대처법을 접해야 했던 인부들에게는 무엇보다 큰 도움이 됐습니다.
저희 건설 현장 아무래도 위험한 화재, 위험 상황이 많기 때문에 이런 것들에 대한 평소 훈련이 좀 어렵습니다. 심폐소생술이라든지 소화기 사용법 이것들 시연하고 직접 체험을 해볼 수 있어서 아주 좋은 교육이었던 것 같습니다.
영등포 소방서는 찾아가는 안전교육이 안전사고의 위험을 최소화하는 것은 물론 응급상황 발생 시 구조자의 생명을 지키는 데 기여할 것으로 기대했습니다.
겨울철하고 또 봄철 해빙기를 맞아서 공사장의 안전사고를 예방하고 유사시 이 대응력을 향상시키기 위한 그 취지가 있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우리 영등포구에 있는 공사 현장에서 단 한 건의 안전사고나 화재가 발생하지 않는 그런 경각심을 가지는 그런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영등포 소방서는 타인의 소중한 생명을 판가름하는 5분을 지키기 위해 영등포구 지역의 사업장과 교육기관을 대상으로 안전교육을 확대 실시할 방침입니다. CMB 뉴스톡 장선영입니다.